안녕하세요. 지니마미티비의 지니맘입니다. 오늘은 엄마들이 이제 아이를 가지면서 생기는 문제점 중에 잇몸에 관련된, 잇몸이 아프고 그래서 이빨이 시리고 또 이빨이 흔들리는 그런 과정에서 잇몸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엄마들이 대부분 아기를 갖고 나면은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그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손목 관절도 약해지고 뭐 발목 그리고 어깨 이런 것들이 다 약해지면서 무거운 걸 들지 말라고 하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도 들지 말라고 하세요. 근데 그 손목 발목만 약해진 게 아니라 잇몸도 이빨을 잡고 있는 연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잇몸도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잇몸이 약해짐으로 인해서 이빨이 흔들리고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데, 그 잇몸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잇몸 마사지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엄마들이 잇몸 마사지법을 따라 하시면서 이빨을 교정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잇몸이 약한 분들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준비물은 깨끗한 물과 그리고 숯비누. 여러분들이 숯비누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전에도 지니마미티비에서 말씀드렸지만 숯비누는 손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나 나쁜 것들 흡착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숯비누와 함께 또한 깨끗한 수건 하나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 안에 손을 넣으실 거라 숯비누를 사용하여 깨끗한 물로 손을 씻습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하신 후에 윗몸부터 마사지를 시작하실 거예요. 이빨 위에 있는 잇몸을 먼저 마사지를 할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윗몸을 마사지를 하고 또 반대편 왼손으로 오른쪽을 마사지를 하고 오른손은 다시 왼쪽 밑에 잇몸을 마사지를 할게요. 그리고 오른, 왼손으로 오른쪽 마사지를 할게요. 한 손으로 하게 되면은 손톱으로 잇몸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왼쪽을 마사지 해주시고 왼손으로는 오른쪽을 마사지 해주세요. 이 마사지가 끝난 다음에는 이빨의 안쪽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안쪽도 잇몸을 잡고 있는 뼈 중에 연결되어 있는 거라 안쪽도 마사지를 할게요. 그리고 위쪽은 엄지로 마사지를 합니다. 근데 이빨이 쭉 돌아가 있는 끝쪽에, 끝쪽도 꾹꾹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턱 안쪽에 또 마사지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잇몸 테두리는 다 마사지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잇몸과 혀는 분리되어 있지 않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혀도 마사지를 합니다. 혀를 하다가 약간 구역질이 날 수도 있는데 살살 해서 혀를, 혀에 붓기가 많으신 분들은 또한 잇몸의 붓기랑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혀의 붓기도 혀를 마사지 해주십니다. 골고루 꾹꾹 살살 눌러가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 끝나시면은 다시 한번 손을 한번 닦으시고 물로만, 그리고 나서 잇몸 바깥에 있는 위에 입술을 먼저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마사지를 한 후에 또 아랫 입술에 밑에 턱 연결된 부분을 마사지를 해줄게요. 예, 입 쪽은 다 끝났고요. 그리고 손을 한번 다시 한번 닦고 수건, 마른 수건으로 닦은 후에 밖에서 보이는 잇몸을 눌러줍니다. 위에 잇몸 눌러주시고요. 다섯 번 정도. 밑에 잇몸 다섯 번 정도 눌러줄게요. 네, 이 마사지를 하시면은 입가에 있는 주름도 없어지실 뿐더러 이 잇몸도 튼튼하게 되어 잇몸에 피가 나거나 잇몸이 흔들리는 일이 없이 아이를 갖고 낳을 때까지 또 낳으셔서 산후조리 기간 동안 튼튼한 잇몸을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잇몸 마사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이 잇몸 마사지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엄마들이 아이를 가지면서 모유 수유하는 동안에 잘 먹어야 되거든요. 그 잘 먹는 과정에서 잇몸이 아프시거나 이빨이 흔들리는 분들은 정말 고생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 잇몸을 튼튼하게 끝까지 관리를 잘 하셔서 잘 드시는 산모님이 되시고 또한 아이를 낳으시면서 건강한 아이를 키우시라고 가르쳐드리는 지에이티비입니다. 하루 종일 아이와 함께 지낸 엄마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건강한 엄마 되시길 바랄게요.